반짝반짝 책정거장. 안녕하세요. K입니다. 오늘 리뷰할 책은 손웅정 작가의 나는 읽고 쓰고 버린다 입니다. 저는 리뷰할 때 작가의 매력을 고스란히 전달해드리기 위해 책의 부분 부분을 직접 읽어드리는 걸 선호하는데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 책은 낭독을 해드릴 수가 없습니다. 보통은 아무리 인기 있는 신간이라 하더라도 일부분은 낭독할 수 있게 허용을 해주던데 이 책의 출판사에서는 직접적인 낭독은 안 된다고 해서 아쉽지만 제 말로 정리해서 전달해드리는 것만으로 만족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손웅정 작가는 전직 축구선수고요. 현 축구선수 손흥민 씨의 아버지입니다. 이 책은 손웅정 작가의 인생관, 생활 신조에 관한 이야기를 담고 있는데요. 이처럼 주제 자체가 거창하게 세상이나 현상의 이면을 통찰하는 게 아닌 그저 한 개인의 삶, 한 사람의 생각을 다룬 거기 때문에 솔직히 크게 기대는 안 하고 읽었어요. 그런데 읽고 난 후에 여운이 제법 길게 남았습니다. 손웅정이라는 사람 자체에 대한 감동을 느꼈다고 해야 할까요? 아주 단단한 짱돌, 아주 잘 벼려진 단도 하나를 본 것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손 작가의 인생 키워드를 몇 단어로 꼽아보자면 독서, 운동, 청소, 부모일 것 같은데요. 먼저 독서 부분을 살펴볼게요. 일반적으로 운동선수는 책과는 거리가 좀 멀게 느껴지잖아요. 책을 싫어해서가 아니라 운동으로 이미 체력이 다 소진돼서 독서라는 적극적인 두뇌 활동을 할 에너지가 남아있지 않을 것 같은데 손 작가의 의지는 남달랐던 것 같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축구부에 소속되어 운동만 하고 공부를 하지 못했기 때문에 작가는 스스로 늘 자기는 배움도 모자라고 무식은 넘치는 사람이다 라고 느꼈습니다. 하지만 세상은 너무 어렵고 그래서 근 30년 전부터는 내면을 채우기 위해 작심하고 책을 읽기 시작했습니다. 책의 종류는 고전, 역사, 실용서 할 것 없이 말 그대로 닥치는 대로 다 읽었습니다. 그리고 15년 전부터는 적자 생존을 독서에 적용하기 시작하죠. 여기에서의 적자 생존은 강한 자가 살아남는다의 적자 생존이 아니라 적자, 그러니까 글을 적자, 적는 사람, 기록하는 사람이 살아남는다입니다. 표현이 재밌지 않나요? 책을 읽다 보면 이런 위트 있는 표현들이 종종 나와서 깨알 재미가 있습니다.
어쨌든 작가는 스스로 머리가 나쁘다고 생각해서 적지 않으면 머릿속에 남는 게 없다고 느낍니다. 그래서 좋은 책의 경우에는 3번을 읽는데 처음 읽을 때는 검정 볼펜, 두 번째 읽을 때는 파랑 볼펜, 세 번째 읽을 때는 빨강 볼펜으로 줄을 치거나 별표시를 하고 오래 기억하고 싶거나 나중에 더 공부를 해야겠다 싶은 나름의 생각거리들은 메모를 했습니다. 그렇게 독서 노트를 쓰기 시작한 것이 벌써 15년이 되었고 6권의 노트가 완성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작정하고 책을 읽기 시작한 건 30대 초반, 그리고 독서 노트를 쓰기 시작한 건 40대 후반 정도였겠네요. 그런데 누구나 시작은 쉽게 하지만 지속하는 게 어렵잖아요. 그런데 손 작가는 시작한 그 일을 30년을 한결같이 해옵니다. 나이 60이 넘은 지금도 일주일에 2, 3일은 꼭 서울로 와서 온전히 그 시간은 책에 할애한다고 하는데요. 일주일 중 2, 3일간은 오로지 운동과 독서, 딱 그것만 하고 다시 일터인 춘천으로 돌아가면 나머지 4, 5일은 축구장에서 미친 듯이 뛰어도 마음이 불안하지 않다고 합니다. 책으로 다 충전이 된 것만 같다고. 탁월함은 습관에서 나온다는 말이 있잖아요. 손 작가의 인생관이 건전하게 자리 잡히고 삶의 만족감이 높아지게 된 데에는 자기 자신을 이기며 목표한 것을 습관으로 만든 데에 지분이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독서에 대한 작가의 말 중에 기억에 남는 게 있는데요. 배움이라는 마찰이 없이는 품격도 만들어질 수 없다는 것입니다. 품격 있는 사람이란 내적 아름다움이 꽉 들어찬 사람인 것인데 그런 고상함을 만들어내는 건 나이가 아니라 지식 흡수를 통해 내면을 가꾸고 채우는 일이라는 거죠. 콩나물에 물을 주면 물이 다 빠지는 것 같아도 콩나물들은 쑥쑥 자라잖아요. 그처럼 책을 읽는 것도 읽고 나면 다 잊어버리는 것 같더라도 그게 실은 내면의 성장을 돕고 그렇게 세월이 흐르다 보면 품격이 세워져 간다는 거죠. 품격을 만들기 위해서는 배움이라는 마찰을 이겨내야 한다. 새로운 것을 배우는 것이 부담되더라도 책을 읽으며 작가의 생각을 이해하고 내 생각을 확장해 나가는 행위가 귀찮고 불편하더라도 그 마찰을 이겨내는 과정이 쌓일 때 품격 있는 사람이 되는 거라는 그 말은 제 안의 독서 욕구를 더 불러일으켜줘서 좋았습니다.
다음 키워드는 운동입니다. 어렸을 때부터 축구부에 소속돼서 축구를 업으로 살아온 사람인 만큼 운동은 정말 넘치도록 했겠죠. 그런데 이 부분에 있어서도 작가는 일반 운동선수들이 갖고 있는 자제력 그 이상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중고등학교 때 축구를 하는데 축구에 있어서 자기에게 뭔가 빠져있는 것 같긴 한데 그게 뭔지를 모르겠더래요. 그래서 할 수 있는 최선으로 운동을 죽어라고 했답니다. 축구부 아이들이 강제적으로 억지로 아침 운동을 한 번 할 때 작가는 새벽 5시 반에 혼자 일어나서 아이들이 하게 될 운동을 미리 3번을 하고 들어오고 오후 훈련이 끝나고 아이들이 TV 보며 쉬는 저녁에도 혼자 밤 운동을 하고 들어왔습니다. 심지어 한겨울 새벽에도 어김없이 개인 운동을 했는데 그러고 들어오면 팔과 겨드랑이에서 고드름이 뚝뚝 떨어졌다고 하네요. 그땐 작가도 아이였던 거잖아요. 그런데 초등학교 5학년 때부터 이미 아침 저녁으로 모래주머니를 달고 달리는 걸 습관으로 삼았더라고요. 어떻게 보면 정말 별난, 특출난 아이인 거죠. 축구는 단체 운동 같지만 철저한 개인 운동이라고 합니다. 선수 하나하나가 강해질 때 팀 하나가 강해질 수 있다는 건데요. 그런 면에서 축구부 전체가 하나같이 다 라이벌이기 때문에 그 팀에서 최고가 되어야 한다고 생각했대요. 그렇게 튈 정도로 열심히 하다 보니 팀에서는 왕따가 됐는데요. 하지만 그럼에도 작가가 무섭다고 느꼈던 건 왕따가 된다는 사실이 아니라 스스로 게으름에 젖으면 어쩌나, 자기 안에 긴장감이 느슨해지면 어떡하나, 그게 두려웠다고 합니다. 60이 넘은 지금까지도 자신의 몸과 단 한 번도 타협을 해본 적이 없대요. 다리를 절든 허리를 못 펴든 하루도 운동을 쉰 적이 없다고 합니다. 사람인데 <laughs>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요? 정말 특출난 사람들이 있는 것 같아요. 머리나 재능 면에서 탁월한 사람들도 특출난 거지만 극기, 자기를 이기고 제어하는 힘이 강한 사람들도 특별한 사람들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작가는 인생을 어렸을 때부터 정말 치열하게 살아왔습니다. 노르웨이 어부들은 낚시로 정어리를 잡을 때면 고기통에 정어리의 천적인 메기를 넣어둔다고 해요. 안 그러면 팔딱팔딱 뛰던 정어리들이 집에 도착하기도 전에 죽는다는 거예요. 그런데 메기를 넣어두면 정어리들이 집에 도착한 이후에도 싱싱하게 살아있다고 합니다. 안 잡아먹히려는 그 치열함이 그들을 도리어 살아있게 만드는 거죠.
작가가 나태함을 조금도 허용하지 않고 독서와 운동에 그렇게까지 치열하게 매진한 건 어떻게 보면 제대로 살아있고 싶어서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와 관련된 작가의 사상을 요약하자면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내 안에 가장 센 나의 적이 있다. 육체가 정신을 짊어지고 다니는 것처럼 보여도 사실은 정신이 육체를 끌고 다니는 것이다. 육체에 지배당하지 마라. 정신이 살아있는 주도적인 삶을 살아라. 네, 다음은 청소에 관한 내용입니다. 의외죠. 축구선수의 인생관에 청소가 <laughs> 포함되어 있다는 게요. 그것도 아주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작가는 독서와 운동에 완전히 몰입해 있는 사람인데요. 그 몰입은 단순함에서 온다고 말합니다. 주변이 복잡하고 신경 쓸 게 많으면 어느 한 곳에 집중을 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작가는 주변을 최대한으로 단순하게 만드는 건데요. 일단 옷은 계절별로 두 벌씩만 둡니다. 어차피 입는 것만 입고 많아봤자 옷장만 차지하니까 두 벌씩만 두고 빨아가면서 번갈아 입습니다. 운동화도 야외용 4켤레, 실내용 2켤레가 전부인데 그것도 런던과 한국에 절반씩 나누어져 있고요. 옷과 신발의 개수가 참 적죠. 물론 작가의 본업이 운동선수니까 가능한 거기도 하겠죠. 운동할 땐 운동복만 입으면 되니까요. 하지만 어쨌든 신경 쓰일 모든 것들을 줄이기 위한 그 의도는 멋져 보입니다. 그 생각은 청소하는 면에서도 도드라지는데요. 작가는 새벽 3시 반에서 4시면 눈을 떠서 일어나자마자 청소를 합니다. 창문을 열어서 환기를 시키고 돌돌이로 이부자리를 밀어서 먼지를 떨어내고 심지어 양말도 돌돌이로 먼지를 떨어냅니다. 이건 좀 과하죠. <laughs> 네, 어쨌든 변기도 닦고 세면대도 닦고 정리정돈하고 하다 보면 두세 시간이 지납니다. 그래서 물건이 더 없어야 한대요. 물건이 많아지면 청소하는 시간도 더 오래 걸릴 테니까요. 그런데 작가의 이 특성은 타고난 것 같습니다. 초등학교 시절에도 아침 일찍 일어나서 집의 앞마당과 뒷마당을 쓸고 나서 등교를 했대요. 어린아이가 누가 시킨 것도 아닌데 말이에요. 이런 것도 타고나는 건가 봐요.
작가는 아무리 값진 물건이라도 필요 없을 것 같은 물건은 지체하지 않고 버립니다. 무엇을 갖고 있는지를 알아야 무엇을 버릴지를 알기 때문에 소유한 물건들을 매일 돌보고요. 물건이 많으면 그걸 다 돌볼 수가 없겠죠. 소유를 최소화한 삶, 물건이 아닌 정신과 육체의 건강에 자신을 투자하는 삶. 그게 작가가 추구하는 삶의 핵심인 것 같습니다. 이 책의 마지막 키워드로는 부모를 꼽을 수 있겠습니다. 부모로서의 손웅정 작가를 들여다보려 하는데요. 일단 손흥민 선수의 아버지라는 것만으로도 대단해 보이죠. 작가의 교육 철학을 보면 손흥민 선수 같은 사람이 저절로 혼자 완성된 건 아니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작가는 부모가 아닌 아이가 원하는 삶을 살게 해줘야 한다고 말합니다. 자녀의 삶은 결국 자녀의 것이고 부모가 대신 살아줄 수 있는 게 아니니까요. 부모가 자녀에게 삼각형을 기대하지만 자녀가 동그라미가 되겠다고 하면 부모는 삼각형을 강요하는 게 아니라 세상에서 가장 아름답고 멋있는 동그라미가 될 수 있게 뒤에서 굴려줘야 하는 거라고 말합니다. 작가의 경우에는 두 명의 아들이 모두 축구를 하겠다고 했대요. 그런데 첫째는 가르쳐 보니까 재능이 약간 모자라더래요. 그래서 큰 아들에게는 억지스러운 부담을 주지 않아야겠다고 생각했나 봐요. 그래서 이렇게 말했대요. 공부에 관심이 안 가면 공부하지 말고 학교 갔다 일찍 와서 네가 하고 싶은 걸 해. 공을 차고 싶으면 풋살장에 가서 아이들과 풋살을 하고 나중에 직장을 잡을 땐 연봉을 최고로 적게 주는 대로 가 라고요. 돈을 적게 주는 대로 가라고 한 이유는 그래야 일찍 퇴근할 수 있고 남은 시간은 하고 싶은 걸 하면서 살 수 있을 테니까 라고 하네요. 지금 큰아들은 작가가 운영하는 손축구 아카데미에서 코치를 하고 있는데 적어도 불행해 보이진 않는데요. 그냥 하고 싶은 걸 하면서 사는 거니까. 둘째 아들인 손흥민 선수의 경우에는 객관적인 코치의 입장에서 보더라도 어렸을 때부터 타고난 재능이 있었대요. 그래서 어느 정도까진 가겠구나 짐작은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최선을 다해 아들을 지원합니다. 먼저 동일한 축구선수로서 아버지가 먼저 열심히 운동하는 모습을 본으로 보여주고 호되게 훈련시키고 그러면서도 수시로 아이들을 데리고 여기저기 가까운 곳들이라도 여행하면서 즐기고 쉴 수 있게 해줬습니다. 손 작가의 인생이 독서와 운동에 집중돼 있다고 했지만 자녀를 키울 때만큼은 자녀에게 가장 큰 비중을 뒀던 것 같습니다.
한 번은 손흥민 선수가 우수선수 해외 유학 프로그램에 선발이 됐대요. 그런데 출국하기까지 한 달 반 정도가 남았을 무렵에 축구협회에서 이왕이면 아이들이 해당 국가의 언어를 조금이라도 해두면 좋겠다는 조언을 해준 거예요. 그래서 작가는 넉넉하지 않은 살림이었지만 손흥민 선수를 독일 유학생에게 하루에 꼬박 4시간씩 집중적으로 독일어 공부를 시켰습니다. 운동은 운동대로 하면서 매일 4시간씩 독일어 공부를 해야 했으니 손흥민 선수도 얼마나 피곤했겠어요. 너무 졸렸겠죠. 그래서 작가가 손흥민 선수가 독일어 공부를 하는 4시간 동안 매일 바로 뒤에 앉아서 두 눈을 부릅뜨고 지켜보면서 손 선수가 졸 때마다 발로 톡 쳐서 깨웠다고 합니다. 작가 본인도 당시에 운동량이 어마어마했던 때라 손 선수 못지않게 정말 피곤했던 때였지만 자기는 쉬면서 자녀에게만 졸지 말고 열심히 해라 하는 스타일은 못 됐던 거죠. 그 덕분에 손흥민 선수는 독일에서도 더 쉽게 적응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보면 큰아들은 일찌감치 포기하고 재능 있는 둘째 아들에게만 특혜를 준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또 그건 아닌 것 같아요. 큰아들도 축구를 좋아했고 둘째 아들도 축구가 꿈이었고 둘 다 하고 싶어 하는 걸 하게 해준 거죠. 대신 잘하는 아들은 잘하는 만큼 더 밀어준 거고 덜 잘하는 아들은 덜 잘하는 만큼 부담을 덜어준 거고 결과적으로 둘 다 자신의 삶을 불행하다 여기지 않고 살고 있으니 자녀 양육에는 성공한 부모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작가는 자녀를 위해 정말 많은 노력을 기울인 사람이긴 하지만 보상 심리를 갖고 있진 않습니다. 부모가 자녀에게 내가 널 어떻게 키웠는데 하는 순간 그건 그냥 끝난 거라고 말합니다. 자녀와 부모를 분리하는 각자의 삶을 존중해주는 태도가 필요하다고 봅니다. 자녀가 어렸을 때는 품에 안고 시시콜콜 모든 것들을 가르쳐주고 챙겨줘야 하지만 자기 생각이 생기고 또 다른 인격체로서의 삶이 시작되는 청소년기 무렵부터는 서서히 거리를 두고 지켜봐줘야 한다고 말합니다. 언제까지고 물고기를 잡아줄 수는 없는 법이기 때문에 자녀가 스스로 물고기를 잡아볼 수 있게 그리고 적절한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배워갈 수 있게 해주라는 것이죠.
참 건전하고 합리적인 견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기까지는 저도 고개를 끄덕이며 동조하며 읽었는데요. 그런데 자녀와의 거리두기 특정 부분에 있어서는 저 개인적으로는 전적으로 공감하기에는 어려운 부분이 있었습니다. 이런 경우인데요. 작가는 큰아들이 결혼을 하고 아이를 낳아 키우는 지금까지 아들 집에 한 번도 가본 적이 없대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각자의 공간이 있는 건데 왜 그걸 부모라는 이름으로 침범하느냐. 자식은 그저 곁에 머물다 나갈 귀한 손님이라고 했다. 서로 손님이다 생각하고 서로의 공간을 소중히 여겨줘야 한다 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둘째 아들인 손흥민 선수의 경우에도 작가는 더 늙은 후에도 손흥민 선수로부터 어떤 노후 자금도 지원받지 않을 거라고 말합니다. 자신은 죽을 때까지 스스로 자신을 책임질 거라고요. 작가는 기본적으로 사람들에게 패 끼치는 걸 매우 싫어하는 성향을 갖고 있는데요. 그런데 부모 자식 관계에서까지 그렇게 철저하게 남처럼 거리를 둬야 하나? 그게 과연 옳은 건가? 라는 의구심이 좀 들었습니다. 아니, 옳고 그르다를 떠나서 작가처럼 살면 삶이 정말 고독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사실 이 세상에서 내가 마음 놓고 민폐를 끼칠 수 있는 가장 편한 대상은 가족뿐이잖아요. 형제간보다도 부모 자식 사이가 일반적으로는 세상에서 가장 부담 없는 사이잖아요. 서로를 얼마나 아끼는지 서로가 그걸 잘 아니까 그게 담보가 되어서 어떤 폐를 끼치고 어떤 부담을 지게 된다 할지라도 서로 배신하지 않을 거라는 믿음을 갖게 되는 건데요. 그런데 그런 대상이 없다는 거. 아무에게도 설사 그 대상이 자식일지라도 절대로 신세를 지지 않겠다는 그 각오는 세상에서 오롯이 자신을 혼자로 느끼게 만드는 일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특히나 젊을 때는 크게 상관없지만 사람은 나이가 들수록 더 힘이 없어지고 약해지잖아요. 사람이 가장 약하고 두려운 게 많아질 때 의지할 대상이 없다는 건 너무 고독한 일일 것 같아요. 작가는 고독이 평생 자기의 친구라는 표현도 합니다. 우리는 태어날 때도 혼자고 죽을 때도 혼자다. 외로움을 극복하지 못하면 불쌍하게 늙는다. 외로움을 친구로 삼을 줄 알아야 한다. 외롭다고 공연히 여기저기 전화해 대는 것이 아니라 자기 삶을 스스로 추스리면서 살 수 있어야 한다 라고도 말하고요.
그런데 그건 손웅정 작가처럼 단단하고 용감하고 자기 제어를 잘 하는 사람들이 적용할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아요. 물론 자녀들에게 피해주고 싶어 하지 않는 손 작가의 의도를 제가 좀 비약하는 건지도 모르겠습니다. 그저 아들 피해줄까봐 아들 집에도 한번 안 가봤다는 그 말에 아, 너무 외롭게 사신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사설이 좀 길어졌습니다. 네, 책 낭독을 할 수 없어서 간단하게 리뷰하려 했던 건데 내용이 생각보다 좀 길어졌네요. 이 책은 대단한 지식이나 엄청난 통찰력을 그런 걸 얻게 해주는 건 아니지만 더 나은 사람이 되고자 하는 의욕을 자극해주는 면이 있어요. 책도 더 읽고 싶어지고 청소도 더 꼼꼼히 하고 싶어지고 운동도 체계적으로 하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됐거든요. 여러 면에서 더 나은 사람이 되고 싶다는 긍정적인 의욕을 불러일으킨 책이었습니다. 그런 작가의 생각과 매력이 잘 전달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그럼 오늘 리뷰는 이쯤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좋은 밤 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콘텐츠 제작을 지속하는 데에 큰 힘이 됩니다.